딸배김시월.
안녕하세요. 이번 판은 다리우스 대 이렐리아예요. 이렐리아는 뭐 접어들고 있어서 육 렙 뒤에는 조금 무서운데 그 전에 충분히 두들겨 패면 됩니다. <laughs> 이렐리아 어디서 나올라나.
내 목표는 명확하지.
반가워. 일 렙부터 무조건 이짓 해야죠. 아하, 이건 아니지.
이럴래요.
아, 이건 뭐야. 일 렙부터 이런 짓 당하는 거 상당히 역겹네요. 그래도 저 일부러 플래시하고 유치한은 안 썼어요. 솔킬 딸라고. 저 개새끼 저거. 라인도 개망했고요 이거. 그래도 이렐리아 초반에 육 렙 전에만 좁혀면 됩니다. 아니, 나 저렇게 오는 애 처음 봤어. 블루 들고. 이렐리아 잡을게요. 아, 씨. 아, 망했는데 이러면? 이러면 지금 너무 안 좋아요.
이 음악이 들리지 않아? 어디 한번 춤춰보시지.
어, 들어와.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와, 씨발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잡았다. 어, 다행이다. 아니, 그부야, 너도 갱 한번 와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야 이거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! 와, 진짜 억까 다, 다 피했죠.
더블 킬.
아, 미쳤다. 피들, 피들도 무리했고, 저거 이렐리아도 저 바보짓 했죠. 나한테 점화 걸고 아주. 어, 두드려 하려 했는데 E하고 W하고 Q 다 갈겼죠. 이건 만족스러운 결과였습니다. 이렇게 먹어주고. 어, 이건 잡았죠?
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?
어디 여왕 한두 번쯤 안 죽여본 사람 있나?
적을 처치.
내 거야 임마. 나이스.
적을
나이스. 아니 그걸 치면 안 되지. 아니 그렇게 해서 잡으면 뭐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피들 여기 있는 거 보이세요? 제가 생각할 때 이렐리아랑 듀오인 것 같아요 이거. 나만 죽이겠다고 아주. 오바 씨발 여기 있을 것 같았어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이상하다 했다 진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들이 좀 이상해. 나만 노려. 죽어라. 피들이 진짜 죽어라 top만 봅니다 지금. 아니 왜 다른 라인 놔두고 top만 보는 거야. 진짜 듀오 같아요. 떵창킴 이 새끼. 그리고 이 비용신 새끼는 존나 못해요 지금 그레이브즈. 아, 지금 맞다이 뜨면 질 것 같아요. 몰락 떠가지고 저도 발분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저 제가 못 이깁니다.
까딱해봐.
아예 피들이 박살 내놔가지고.
약속 하나 하지. 지금 도망치면 목숨은 건지게
근데 약간 피들의 그 마음을 모르겠어요. 왜 이렇게 나만 죽어라 패는지. 이 새끼 알고 있네.
포탑 방패가
나이스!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 이렐리아가 저렇게 또 왔어 또. 근데 나한테 뭐 있다니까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니 bottom에서 어떻게 여기 있어? 아 진짜 미친놈이다 저건.
해주잖아?
피들 따까리 새끼.
춤춰보시지.
후퇴란 없다.
손 하나라도 까딱해봐.
아 나 불안한데.
그대로 날려.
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뭐야 왜?
그렇게 뻔뻔하면 풀어줄 수는.
아 나 이거 잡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피들이 존나 잘한다 그냥. 이번에 이렐리아 솔킬 한번 따볼게요. 아, 솔킬 못 따겠다. 이거는 피들이 top 쪽이라 이건 안 돼요.
중요한 게 어딨나?
어, 깝쳐. 피들 top 쪽이에요. 근데 와드가 없어가지고 이거 볼 수가 없어. 이렇게 볼게요.
경계하도록.
음흠. 게임이 정신 사납네 오늘. 와, 진짜 또 있어?
적에게 당했습니다.
미치겠다 진짜. 아, 피들 진짜 대박이다 저거. 아, 탈주, 탈주 말이 없네. 똑같아서. 왜 저러지 피들스틱? 아니, 다른 라인이 더 맛있는 데가 많은데 왜 top만 노릴까? 상당히 기분이 언짢아요 이 개새끼. 제가 만약에 여기서 또 때리죠? 또 나온다 또. 아유, 맞췄어야지. 어, 이 새끼 지금 이 새끼 알고 있네. 뭔 짓거리야? 아, 진짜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와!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
항복 쳐. 뭐하냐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이
안 할래. 아씨.
제압되었습니다.
헉 새끼가 어딜 개겨. 얘 궁극기.
나이스! 아, 살았다. 아, 존나 무서웠네. 공포영화야? 피들만 조심하면은 게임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바론을 먹었으니까. 나도 오라고? 미친놈 아니야?
적 펜타킬. 마무리.